아니, 분명히 채소도 열심히 먹었고 물도 하루 2리터씩 마셨는데 왜 화장실만 가면 이렇게 힘든 걸까요? 이게 제 이야기였습니다. 정확히 2달 전이었어요. 매일 아침이면 복부가 더부룩하고 변은 딱딱하게 굳어 있었고 심할 땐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게 전부였어요. 변비가 그냥 배에 가스가 차는 정도라고요? 아니요. 그건 몸 전체가 뭔가 막혀 있는 것 같은 삶의 리듬이 끊긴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가장 많이 듣던 해결책들을 따라 해봤습니다. 상추쌈에 샐러드, 양배추에 고구마, 유산균까지. 시중에 좋다는 프로바이오틱스 제품도 하루에 3가지씩 번갈아가며 먹었죠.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이 모든 노력이 오히려 제 장을 더 힘들게 하고 있었다는 걸요. 심지어 샐러드를 많이 먹은 날은 화장실에서 더 오래 앉아 있었고 배는 더 아프고 변은 더 안 나왔어요. 그러다 어느 날 한 의사 선생님의 강연을 듣게 됐습니다. 채소가 답이 아닙니다. 유산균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게 문제의 원인이에요. 그 말에 귀가 번쩍 뜨였고 저는 그날부터 한 가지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딱 30분 후에 몇 달 만에 가장 편안하고 시원한 배변을 경험했어요. 돌처럼 굳어있던 변이 장 안에 찐득하게 들러붙어 있던 노폐물들이 마치 물길이 트이듯 쏴 하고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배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 삶이, 제 컨디션이, 그리고 하루의 기분이 완전히 달라졌던 순간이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아무리 노력해도 화장실만 가면 좌절하게 되나요? 먹는 걸 바꿨는데도 몸은 변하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변비의 핵심은 장의 힘입니다. 그리고 그 힘을 회복시키는 열쇠는 채소도 유산균도 아닌 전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박은자, 올해 73입니다. 예전엔 하루가 참 경쾌했어요. 새벽에 눈 뜨면 동네 한 바퀴 걷고 손주들 도시락도 싸고 점심엔 친구들과 된장찌개 한 그릇 나눠 먹는 평범한 일상이에요. 근데요, 어느 순간부터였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배가 꽉 막힌 것처럼 무겁고 뭔가 가스가 차서 속이 부글거리고 그래도 하루가 바쁘니까 참고 지내곤 했죠. 그런데 그게 쌓이기 시작하니까요. 하루 이틀이면 괜찮겠지 했던 게 일주일, 열흘, 보름. 정말 말도 못하게 괴롭더라고요.
변이 나오기는커녕 나오려고 하다가 멈추고 딱딱하게 굳어선 도저히 밀려 나올 생각을 안 했어요. 가끔 화장실에서 너무 오래 앉아 있었는지 다리에 쥐가 나기도 했고요. 한 번은 변 보다가 기절할 뻔한 적도 있어요. 얼굴이 하얗게 질리고 식은땀이 나고 순간 아, 나 여기서 쓰러지면 어떡하지? 싶더라고요. 병원에도 가봤습니다. 장 내시경도 받고 약도 처방받았어요. 근데 그 약이란 것도 오래 먹으면 배가 아프고 또 약 끊으면 원래대로 돌아오고. 그러다 들은 얘기가 채소를 많이 먹으라는 거였죠. 그래서 샐러드도 하고 시금치, 고구마, 양배추, 오이, 배추쌈까지 온갖 채소를 생으로 먹고 쪄먹고 갈아 먹고 어떨 땐 하루 3끼 중 2끼가 채소였어요. 그런데 말이죠. 점점 더 심해지는 겁니다. 배는 더더욱 불러오고 가스는 끼고 화장실은 더 멀어지고 제가 뭘 잘못하고 있나 싶었어요. 나는 최선을 다해서 먹고 있는데 왜 몸은 계속 반대로 반응하지? 그러던 중 어느 날 유튜브에서 우연히 한 영상을 보게 됐어요. 채소가 오히려 장을 더 힘들게 할 수 있다. 그제야 뭔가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노인 변비는 장에 힘이 없어서 생깁니다. 장이 힘이 없는데 아무리 채소를 밀어 넣으면 뭐합니까? 장이 못 밀어내요. 그 말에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그래요. 지금 내 장은 젊었을 때처럼 힘이 있지 않잖아요. 채소를 아무리 넣어도 장이 움직이지 않으니 오히려 변이 더 굳어버렸던 거예요. 그 영상 속 선생님은 따뜻한 물, 기름기 있는 음식, 특히 버터를 말씀하셨어요. 그중 하나가 모닝 버터 커피였죠. 아침에 공복에 커피 한 잔에 버터 한 조각을 넣어서 마시는 방법. 반신반의하며 그래, 어차피 해본 것도 없고 해볼 것도 없는데 하면서 따라 해봤죠. 믿기 어렵겠지만 정말 30분도 안 돼서 화장실에서 변을 봤습니다. 그것도 힘들지 않고 부드럽게 싹 하고 밀려 나오는데 이건 무슨 기적 같았어요. 변의 색도 냄새도 상태도 완전히 달랐어요. 찌든 냄새가 아니라 속이 텅 비워지는 느낌이랄까. 그날부터 저는 매일 아침 버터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요. 그리고 채소는 줄이고 따뜻한 미역국 국물, 들기름, 가끔은 따뜻한 소금물도 마십니다. 그랬더니 피부가 맑아졌고요. 식욕도 돌아오고 무엇보다 하루가 가볍고 상쾌해졌어요. 그 전까진 몰랐습니다.
변비 하나로 이렇게 삶이 무너질 수 있다는 걸요. 그리고 그걸 바꾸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걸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도 예전에 저처럼 왜 안 나와? 왜 더 아프지? 왜 먹을수록 더 막히지? 하며 괴로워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에 집중해 주세요. 분명 단 하나의 습관으로도 당신의 몸은 눈에 띄게 바뀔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한 개인 체험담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이미 노인성 변비는 장 기능 저하, 즉 장이 힘이 없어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을 수백 명 이상 진행해 온 소화기내과 전문의 이승헌 박사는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장벽은 점점 얇아지고 장내 근육은 탄력을 잃습니다. 특히 65세 이상부터는 이완성 변비가 많아지는데 이는 장의 움직임 자체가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섬유질만 늘리면 오히려 더 심해질 수 있어요. 또한 한의학에서는 장조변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장이 건조해져서 진액이 줄고 변이 딱딱하게 굳는 상태를 의미하는데 이 경우에도 무조건 채소나 유산균만 먹으면 오히려 장내 수분을 빼앗겨 상황이 악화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실제로 많은 노년층 환자들이 변비를 해결하려고 샐러드, 고구마, 다시마 같은 고식이섬유 식품이나 환약을 복용하지만 몇 주 뒤엔 다시 병원 응급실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장이 움직이지 않는데 덩어리만 커지니까 오히려 장이 막히는 거죠. 마치 고장난 에스컬레이터 위에 짐을 얹어놓는 격입니다. 이와 관련된 연구도 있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노인의학과에서 진행한 65세 이상 고령자 152명을 대상으로 한 장운동성과 식이 조절 효과 분석 연구에서는 채소 중심의 고식이섬유 식단보다 적절한 지방 섭취와 따뜻한 수분 섭취가 변비 해소에 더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는 단순한 장 배출이 아니라 전신의 활력, 수면질, 면역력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합니다. 게다가 이 방법은 특별한 약도 필요 없습니다. 복잡한 조리 과정도 없고 무리한 금식이나 다이어트도 없습니다.
단지 아침 식사 전 딱 한 가지 습관만 들이면 됩니다. 수천 명이 이미 이 방법으로 변비에서 벗어났고 그 후기를 온라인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한 가지, 변비가 풀리니 인생이 풀렸다. 이제 여러분도 이 기적을 직접 경험할 차례입니다. 잠시 후 구체적인 원리와 방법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변비는 단순히 화장실을 자주 못 가는 불편함을 넘어서 삶의 질 전체를 무너뜨리는 만성 질환입니다. 특히 노년기에 발생하는 변비는 젊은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원인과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물을 안 마셔서 그렇다, 채소를 안 먹어서 그렇다, 운동을 안 해서 그렇다라고 여기시는데 물론 이 세 가지가 영향을 주긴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장 자체의 무력화입니다. 쉽게 말해 장이 게을러진 것이죠. 노화와 함께 장벽은 얇아지고 근육은 힘을 잃고 장은 물을 끌어들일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아무리 채소를 먹고 유산균을 먹고 환약을 복용해도 장은 그걸 밀어낼 힘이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안에 그대로 쌓이고 딱딱하게 굳고 결국엔 배가 팽만하고 통증까지 유발하는 거죠. 이걸 모른 채 더 열심히 건강식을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이겁니다. 배추쌈을 잔뜩 먹었는데 더 안 나와요. 고구마 많이 먹고 더 배가 불러요. 유산균 하루에 두 종류씩 먹는데 오히려 가스만 차요. 이건 그 음식들이 나빠서가 아니라 지금 내장이 상태와 안 맞는 겁니다. 특히 고식이섬유 음식은 물과 함께 팽창해야 변을 부드럽게 밀어낼 수 있는데 장내에 수분이 없고 장이 말라 있는 상태라면 오히려 단단한 덩어리로 뭉쳐져 장을 더 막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문제, 우리는 대체로 찬 음식, 찬 물을 너무 무심코 섭취합니다. 아침 공복에 찬물부터 들이키고 샐러드도 차갑게 먹고 생채소를 갈아서 먹는 습관들. 이런 식습관은 체온이 낮은 노인의 장을 더 차갑게 더 굳게 만들어 장운동을 멈춰버리게 합니다. 이 모든 복합적인 문제들이 나는 노력하는데 왜 안 나올까? 라는 고통스러운 질문을 낳게 하는 겁니다. 변비는 더 이상 대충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장 기능 저하, 진액 부족, 장 점막 위축, 복부 냉기, 수분 부족, 오해된 건강식. 이 6가지가 동시에 작용해 돌처럼 굳은 변이 장 속에 찐득하게 들러붙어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상태를 바꾸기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변비를 해결하려면 먼저 이 한 문장을 기억해야 합니다. 장이 움직이려면 따뜻하고 촉촉하고 미끄러워야 한다. 자, 이 세 가지 조건을 하나하나 풀어볼게요. 첫째, 장이 따뜻해야 한다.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따뜻할 때 가장 잘 움직입니다. 특히 장은 찬 기운에 굉장히 민감해서 차가운 물, 차가운 음식, 차가운 채소가 반복되면 장 운동이 정지해버릴 수 있어요. 특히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찬물을 마시는 습관, 무심코 먹는 찬 샐러드, 아이스 커피 한 잔, 이런 게 장을 얼어붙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아침에 일어나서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 한 잔. 그 안에 천일염 소금 3g 정도를 섞어 마시면 몸을 데우면서 전해질도 공급돼 수액처럼 작용하고 장의 부드러운 운동을 도와줘요. 둘째, 장이 촉촉해야 한다. 건조한 장에서는 어떤 것도 잘 흘러가지 못합니다. 노인 변비의 핵심은 바로 건조함이에요. 나이가 들면 몸속 진액이 줄어들고 입이 마르고 혀가 마르고 이게 바로 장도 말라 있다는 신호거든요. 그래서 단순한 수분보다 더 필요한 건 진액을 채워주는 국물 음식이에요. 예를 들면 따뜻하게 끓인 미역국 국물, 약간의 간이 된 된장국 국물, 이런 걸 건더기보다 국물 위주로 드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엔 염분과 전해질, 몸에 스며드는 수분이 함유돼 있어서 수액 맞은 듯한 효과를 주거든요. 셋째, 장이 미끄러워야 한다. 이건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핵심이에요. 변이 잘 나오려면 장이 마찰 없이 부드럽게 미끄러워져야 합니다. 그때 필요한 게 바로 기름입니다. 하지만 아무 기름이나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식물성 기름 중에는 산화가 잘 되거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자연적인 동물성 지방과 저온 압착 식물성 지방입니다. 대표적인 게 버터와 들기름이에요. 버터. 버터는 장의 운동을 자극하는 담즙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담즙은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도 하지만 장이 미끄러지도록 도와주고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는 항균 작용도 합니다. 그래서 아침 공복에 버터 커피 한 잔. 이게 바로 30분 만에 쾌변을 유도하는 열쇠입니다.
버터 커피 만들기. 따뜻한 블랙커피 한 잔. 무염 버터 5g 정도. 믹서기로 10초 정도 돌리면 부드러운 라떼처럼 됩니다. 단 위장이 약하거나 췌장, 간, 담낭 질환이 있는 분은 의사와 상담 후 드셔야 해요. 들기름. 들기름은 한의학에서 윤장통변이라고 합니다. 장을 윤택하게 해줘서 변이 쉽게 빠져나오게 하는 거죠. 들기름은 열을 가하지 않고 냉압착된 제품을 아침 공복에 한 스푼 마시는 게 가장 좋아요. 또는 밥 위에 뿌려 드셔도 좋고요. 참고로 방탄커피라고 해서 MCT 오일과 버터를 듬뿍 넣는 건 체력이 약한 분들에겐 무리입니다. 소화기가 약한 노인은 5g 정도의 버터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운동도 호흡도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장이 움직이려면 몸 전체가 살아있어야 하니까요. 숨을 깊게 쉬고 산책을 하고 명상하고 잠을 잘 자는 것. 이게 장 건강의 마지막 조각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루틴만 지키시면 당신의 장은 다시 깨어나고 굳어있던 변과 들러붙은 노폐물은 말끔히 밀려나가게 될 겁니다. 아침 기상 후 30분 이내 이렇게 하세요. 따뜻한 소금물 한 잔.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 500ml에 천일염 3g을 녹여 마십니다. 이건 마치 장에 수액을 넣어주는 것처럼 전해질과 수분이 스며들며 장을 부드럽게 적셔줍니다. 버터 커피 한 잔 또는 들기름 한 스푼. 따뜻한 블랙커피에 무염 버터 5g을 넣어 마시거나 커피가 불편하신 분은 공복에 냉압착 들기름 한 스푼을 드세요. 이것은 장을 미끄럽게 하고 담즙 분비를 자극하여 장의 움직임을 깨웁니다. 특히 변이 딱딱하거나 오래 묵은 변이 있다면 이 한 가지 습관만으로도 30분 안에 자연스럽고 시원한 배변이 가능합니다. 따뜻한 국물 위주 식사. 아침 식사는 반드시 따뜻한 국물, 예, 미역국, 된장국, 건더기보다 국물 위주로 드시고 기름기를 약간 섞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예, 들기름 몇 방울, 참기름 약간. 운동 대신 복부 온찜질과 호흡. 식후 바로 무리한 운동보다 배에 따뜻한 핫팩을 10분 정도 올려주시고 깊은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장운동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탄닌 음식 피하기. 감, 도토리묵, 홍차, 밤 등은 장 점막을 수축시키므로 당분간 피하세요. 이 루틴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약도 필요 없고 돈도 많이 들지 않습니다. 단지 습관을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장은 응답할 것입니다. 나는 원래 변비 체질이야. 태어날 때부터 그랬어. 이런 생각 이제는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장의 힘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제대로 알고 제대로 실천하지 않았을 뿐이죠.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72세 김연자 어르신. 젊었을 땐 정해진 시간에 화장실도 잘 가고 속도 편했는데 갱년기 이후부턴 점점 화장실 가는 일이 고통스러워졌다고 합니다. 가스는 차고 변은 나오다 말고 어느 날부턴 진짜 화장실이 무서워지더라고요. 김 어르신은 말합니다. 그동안 변비에 좋다는 건 다 해보셨대요. 유산균, 고구마, 양배추, 다시마원까지. 식사마다 채소를 한 접시씩 꼭 먹었고 물도 억지로 마셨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알려준 영상 하나를 보셨답니다. 버터커피와 따뜻한 소금물 루틴이었죠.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딱 한 번 시도해 보셨대요. 그런데 놀랍게도 30분도 안 돼서 시원하게 한 바가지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 느낌은 말로 못해요. 그냥 막힌 수로가 터진 것 같았어요. 한참을 변기에 앉아서 울었어요. 나 이렇게 살 수 있었구나 싶어서. 그 후로 김 어르신은 매일 아침 버터 커피 한 잔과 따뜻한 소금물 한 잔을 꾸준히 드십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지금은 매일 아침 7시 정확하게 화장실 가고 식욕도 좋아지고 손주들과 등산도 다니고 계시답니다. 이게 바로 내가 다시 살아난 이유예요. 그 말에 눈가가 촉촉해지셨던 김 어르신. 이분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도 수많은 분들이 이 한 가지 습관으로 인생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핵심 다시 정리해드립니다. 노인 변비는 장의 힘이 약해진 이완성 변비입니다. 채소, 유산균, 섬유질 중심 식단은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장은 따뜻하고 촉촉하고 미끄러운 환경에서 잘 움직입니다. 아침 루틴 3단계만 기억하세요. 따뜻한 소금물 500ml, 버터커피 또는 들기름 한 스푼, 따뜻한 국물 위주 식사. 이 간단한 변화가 당신의 굳어있던 장을 깨우고 찐득하게 붙어있던 노폐물을 밀어내며 30분 만에 쾌변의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몸을 그리고 삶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루의 시작을 바꾸면 당신의 장도 다시 웃을 수 있습니다. 변비는 평생 안고 가는 병이 아닙니다. 딱 30분 오늘부터 시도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변비로 힘들어하는 소중한 분께 꼭 공유해 주세요. 이 한 잔의 변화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꿉니다.